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2021년 1월 29일입니다. 나스닥이랑 다우는 오늘 좀 떨어지네요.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엄청 떨어지더라고요. 와, 낮에 잠깐 보는데 엄청 떨어지더라고요. 아, 오늘은 정말 세기의 <laughs> 사건? 아, 뭐라 그러지? 이 주식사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, 아, 이 게임스탑이 저는 대충 뭐 그냥 뭐 공매도들 때문에 뭐 개인 투자자들이 막 이렇게 사서 많이 올라가고, 그 숏 커버링이라고도 하고 숏 스퀴즈라고도 하나 보죠. 그것 때문에 공매도 했던 기관 투자자들도 다시 또 되사고 이러면서 막 이제 올라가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, 아, 그런 거긴 하죠. 근데 이런 종목이 이런 게 다 그런 거더라고요. 저는 구독자분이 이걸 얘기해 주셔갖고, 아, 뭐 그냥 요즘에 이런 게 대세인가 보다 이랬는데, 와, 이건 뭐라 그럴까, 월가와 개미 간의 싸움 아니에요. 이건 <laughs> 전 세계 개미와 <laughs> 월가와의 아주 재밌어요. 물론 저는 옆에서 보는 입장이니까 뭐 팝콘 먹으면서 보는 거죠. <laughs> 아주 65%. 야, 65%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면 뭐 참 이런 0.66% 이런 건 아주 우스워 보여요. <laughs> 와, 어저께 얘기 드렸던 요 종목들도 오늘 또 엄청 야, 53%. 개미의 승리로 끝나나? 아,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 힘들어지는 시기가 오는 건가요? 뉴스가 뭐 이것저것 있던데, 여기 나오는구나. 요거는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마켓스톱 폭등시킨 미개미. 게임스톡 아니에요? 게임스톡? <laughs> 마켓스톱 주식으로. 맞나? 이게 이 사람이 의도적으로 마켓스톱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? 아니면 게임스톱이잖아요. 이 사람 잘못 쓴 것 같은데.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은이 오를 거다. 오늘 은도 많이 오르던데. 그래서 원자재, 은 5%나. 와, 지금 뭐 정말 널뛰기 장세입니다. 널뛰기 장세.
야, 다우가 오늘 많이 떨어지네. 마이너스 1%, 나스닥은 0.8%. 베스베스, 블랙베리 뭐 이런 것도 많이 오르고, 베스베스, 오, 얘 별로 안 오르네. 코스, AMC도 좀 많이 보던데. 게임스탑. 야, 이 전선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주 <laughs> 재미지겠어요. 좀 흥분되죠? 이런 거 있으면 내가 공매도와 싸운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좀 재밌잖아요. 물론 이거 뭐 한 주 정도 갖고 있으면서, 오우, 뭐 갑자기 73%가 돼. 한 주 정도 갖고 있으면 뭐 그런 재미가 있겠지만, 여기 또 전재산 몰빵하고 있으면 또 후달리겠죠, 많이. 과연 누가 이길까요? 아, 너무 궁금해요. 저 싸움에서 누가 이기게 될 것인가. 그 공매도와 개인 투자자 간에, 개인 투자자지만 이 원기옥 모아진 개인 투자자잖아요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. 물론 저는 그때도 살아남아 있겠죠. <laughs> 누구 하나 죽어가도 저는 옆에서 살아서 팝콘 먹으며 <laughs> 구경해 보겠습니다. 뭐 저는 오늘같이 떨어지면 또 살 거 많아서 좋죠 뭐. 리얼티인컴도 괜찮죠. 리얼티인컴 또 많이 떨어지네. 야, 이런 날 또 T가 올라주네. <laughs> 참, 알다가도 모를 종목입니다. T는 다. 오, 화이자. 야, 어제 내가 화이자 사지 않았나? 야, 화이자가 또 올라주네. JP모건. IBM 저번에 확 떨어지더니 다시 조금 오르고. 오늘은 뭐 그냥 슬금슬금 구경이나 하면서, 시장 구경이나 하면서 좀 사야 되겠네요. 다시 오르는 것 같은데 시장이. 아니네. 여기 보면 되겠죠. 테슬라도 오늘 좀 떨어지고 830이니까 뭐. 코카콜라 요즘에 좋아요, 가격. 코카콜라 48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스벅도, 오, 스벅 96? 나이키도 130 많이 떨어졌네. 스벅이 꽤 괜찮아요. 100달러 밑으로 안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갑자기 100달러 밑으로 떨어지고, V도 198. 얘는 맨날 198 됐다가 204 됐다가. <laughs> 인텔은 얼마냐? 55. 썩 땡기는 게 없어요.
좀 더 확, 오늘 한국장처럼 확 <laughs> 그러면 좀 더 사겠는데, 존슨앤존슨, 아, 163, 그래도 비싸네. 애플도 134 많이 떨어졌네요. 애플 많이 떨어지고, 스벅이나 오랜만에 하나 사야 되겠다. 스벅. 스벅. 스벅 별론가? 잠깐, ETF에서 오, 물가연도 얘 좀 오르는구나. SPTL. 아, 채권. 근데 채권 좀 든든한 것 같아요. 채권. 채권 사두면은 좀 든든하더라고요, 마음은. PFF, XLP, XLU. XLP 가격 괜찮네. XLP를 살까? 아, 너무 좀 이게, 아, 어떤 게 좋으려나. 아, 너무 좋은 종목이 많아요. 한 번 더 봐야 되겠다. 72. 야, 게임스탑이나 한 주 사볼까? <laughs> 한 주 사놓고서 구경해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또 성향이랑 맞진 않으니까. 아, 너무 이게 고민돼요. 이렇게 떨어져도 다 비싸니까. 에모? 에모 괜찮네. 에모. 에모 3개 사야 되겠다. MO. 얘 3개 사고 43. 41이니까 42로 놓고 사도 되겠구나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3개 사줬고 41.93. 그러면 120이니까 아, 또 30달러 남아. 또 T? 30달러 남으면 또 T. 어쩔 수 없다. ETF 중에 30달러짜리 없잖아요. 있네. <laughs> 아, T 사고 싶었는데. CHIS도 잘 오르는 것 같아요. 얘 중국 필수 소비재. 얘나 오늘 살까? CHIS 오랜만에. 얘 한동안 안 샀던 것 같은데 얘도 다 좋은데 배당을 1년에 2번밖에 안 줘요. 아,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. 37.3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37, 36.09. 와, 오늘 많이 떨어지네. 예. 좋네. 36.09에 사졌습니다. 그래서 150. MO가 장사 잘하는지 한번 다시 봐야 되겠다. 늘 살펴보는 마음으로 이 MO 장사는 물건 잘 팔고 있나 보자. 물건 잘 팔고 있었는데, 얘 물건 잘 팔아요. 아주. 담배랑 술 파는데 담배 술 막 주는 것 같아도 잘 팔아요. 얘네가. 전자담배 실패만 안 했어도 얘네 순이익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요때 실패한 것 같아. 2019년에. 뭐 2020년에 어려움을 딛고 21년에 돈 많이 벌면 <laughs> 되죠 뭐. 얘네가 돈 잘 버는데 요즘에 현금도 빵빵해요 얘네. 2019년에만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. 2019년에도 현금은 괜찮았구나. 뭐 이 정도 돈 잘 벌면 됐죠 뭐. 주식 투자하는데 뭐 이 회사가 뭐 이거 재무제표 속이지만 않았다면 요 정도 돈 벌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. 16,000, 17,000, 18,000, 19,000, 26,000 돈 아주 잘 벌어요. 아니, 내가 투자한 회사가 돈만 잘 벌어서 나한테 돈만 잘 나눠주면 됐죠 뭐. 물론 담배랑 뭐 술, 그리고 또 뭐 대마초도 판다 그러고 그런 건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<laughs> 뭐 세상이 뭐 또 그렇게 좋은 것만으로도 좋은 것만으로 돌아가나요? <laughs> 예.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여기까지만 한 번만 더 보자. 게임스톱. <laughs> 와, 83%. 아이, 배 아파. <laughs> AMC 그럼 얼마야? 아유, 더 올랐어, 씨. 코스. 아, 아까라도 이거라도 살걸. 모더나는 왜 나와? 아, 예, 이상입니다.